상현아, 근데 너 이거 봤어?
어떤 거요?
야, 걔 지리는 매물 하나 떴더라.
뭔데?
그 TKI 10카 카드.
TK 10카요?
이거 존나 좋던데? 김광석이 형님? 이거 오버롤 개 높아. 118이야.
근데 저건 안 좋을 수가 없어.
내가 본 선수 10카 중에 오버롤 제일 높아.
그러니까
김광석이 형. 예.
광석이 형
이 형님 10카가 여러분들 이거거든요?
아래 거 두 번째. 그치? 보자.
이 형님 대한민국 쓰시는 분이 만약에 이거 달잖아? 이거 이렇게 된
와,
키 180 한국의 티아고 실바야.
거기다 10카니까 패만할 수 있네.
예.
화거나 승부욕 달 수 있어.
개사김 개사김. 아, 이거 색깔 바꿔야겠다, 상이랑.
아, 다시?
이걸로 해야겠다. 눈뽕 죄송합니다. 근데 이게 화면이 이게 너무 까매가지고 안 보이네요.
잘 안 보이네.
예. 아무튼 지금 일단 여러분 132, 130, 그 다음에 쭉 가서 밸런스 128, 반응 속도도 좋고 이거는 피지컬도 131이에요.
맞지? 좋을 것 같은데? 10카.
심지어 급여 18.
그니까 뭐야, 10카라 좋을 것 같아. 급여라.
급여 18이면 이거 스위퍼 자리도 완전 만족적일 것 같지, 그지?
인정. 약발 3원 까고.
와.
형 챔벤제마 열차 떠난 거 같은데 봤어?
왜 무슨 열차를 떠나?
와, 지리긴 한다.
어떤 열차? 근데 개사기긴 하다 진짜.
그러니까 광석이 형.
일단 아마 여기다가 뭐 10카는 패스마스터를 달아주면은 이제 파워헤더 있고 페마까지 달리는, 진짜 이거는 내가 볼 때 티아고 실바 예, 느낌을 좀 보여주네요.
아, 한국의 티실 될 것 같아요.
예.
가능합니다.
진짜 폭풍 간지난다 이거는.
에헤이.
예.